뭐야, 꼈다. 이런?
충분하게
뭐야 이거? 이런 씨. 뭐냐 이거? 왜 이렇게 되냐? 야, 이거 내려라. 이거 안 되겠다. 차 터지겠다 이거. 뭐냐 이거? 아니, 아, 왜 내가 운전만 하면 이렇게 되냐고 도대체. 아, 환장하겠네 진짜. 차 구해올게.
타고 올게.
<laughs> 진짜 민망하네. 넘어간다. 길에 버리고 가야겠다.
좋아.
이거 안 되겠다.
아, 팔면은 40억 저 주셔야 돼요. 네?
안 되죠. 1억, 1억 안 돼요.
잠깐만, 이거 운전 누가 이렇게 했죠?
아, 규북이 형, 아,
아,
이거 규북이 형이
넘어간다. 능선 오른쪽 능선 위에 자동차.
어, 어, 어떡해.
유튜브가 나이스.
네.
넘어간다. 나 꺼내줘. 나 꺼내줘.
차를 찾아라.
빨리 차 찾아줘. 나를 구하러 왔어. 구해줘. 나 구해. 어, 끝났다.
차!
아, 진짜. 아, 너무 힘들었어. 넘어간다. 개이득이네.
와, 재민이 형, 민이 형.
커브가 안 끄니까 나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이거, 어?
나 여기 내렸네.
이,
넘어간다. 난 저기 안 보였어 일단. 적 안 보였고 적은 내가 보기에는 적은 적 같은데. 몰라. 나도 처음 봐 이거. 뭔지 모르겠어. 버그 걸린 것 같아. 넘어간다.
안 빼져 이거. 야, 이거 그거 그렇게 하면 빠져. 그 뭐야, 화면 정지 나갔다 오면 빠져.
아, 그래요? 이런 거짓말쟁이.
빠지잖아.
나 누워서 밀 수 없나? 나를? 잠깐만, 나 회복할게.
낙서하는데.
꼈어. 아.
이거 여기서 이거 이렇게 하면 돼. 근데
응, 밀어봐봐 나를.
점프 어떻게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.
아, 사랑해. 아, 우리 코로나 킹씨야. 아, 사랑해. 아,
넘어간다.
<laughs> 이거 좋겠다. 이거 입에 달겠다. <laughs> 아, 대박이네 이거. <laughs> 더 멀어지고 있어. <laughs> 어, 한 대 맞았다. 한 대 맞았다. 한 대 맞았다. 상대한테가 따로 없네 진짜.
<laughs> 아, 진짜 왜 이렇게 끝났다 끝났다. 구독과 좋아요 숫자가 많았던 영상을 토대로 편집이 진행되기 때문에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